직분은 사모고요. 현재는 큰사랑교회를 섬기고 있는데 잠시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잠시 좀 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도원에 저는 처음에 올라왔고요. 저희 목사님은 한 몇 년 전에 오셨습니다. 네, 한 열흘 전에 제가, 제가 부엌에서 사용하던 그 칼로 인해서 제가 스스로 칼이 이렇게 세, 서, 세워져 있는 걸 모르고 이렇게 칼을 끝에 이렇게 팍 주저앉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상처가 이렇게 크지는 않은데 칼 크기하고 똑같은데 깊게 찔려가지고 기도원에 올라오는 것도 많이 망설일 정도로 사, 살 속에 이렇게 염증이 심해서 약을 먹어도 조금 주사 맞을 때하고 약 먹을 때는 통증이 가라앉는데 계속 통증이 안 돼서 나오고 여기 앞에 나와서 찬양을 부르고 싶어도 이렇게 일어서지 못하고 계속 앉아서 있었거든요. 그래서 용기를 내서 목사님에게 기도를 부탁을 드렸더니 기도하는데 성령 불이 밑에서부터 이렇게 목사님 손 안수하시는 부분부터 이렇게 머리끝으로 이렇게 확 이렇게 몇 번 치솟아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목사님 걸어보라 하셨는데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예, 깊게 그 통증을 느꼈던 부분이 예, 위에 겉으로 이렇게 조금 통증이 있었어요. 그래서 또 목사님 또 다시 한번 기도를 해주시는데요. 제가 눌러도 이렇게 전혀 통증이 없, 없음을 느꼈어요. 그래서 <laughs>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